이천이십이 년 여러분의 새해 결심 잘 지키고 있나요? 혹시 귀찮거나 바빠서 아니면 계획해봐야 소용없다는 생각으로 결심조차 하지 않았나요? 결심 그 자체만으로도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인데요. 미국 스크랜튼 대학의 심리학자 존 노크로스 교수는 결심하지 않을 때보다 결심할 때의 성공 확률이 열한 배나 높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결심을 실행으로 옮기는 것은 꽤나 어렵습니다. 노크로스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새해를 맞이해 비장하게 다짐한 사람들 중 삼십삼 퍼센트는 이 주 내에 그 각오를 포기합니다. 아마도 여러분 중 삼십삼 퍼센트는 다짐을 시작하지 않았거나 이미 포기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반년이 지나면 절반 이상이 결심을 포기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새해 결심의 성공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부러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레 행동하는 경지에 이르도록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성공의 법칙 저자 맥스웰 몰츠는 최소 이십일 일을 꾸준히 지속해야 뇌가 새로운 행동에 익숙해진다고 합니다. 영국 심리학자 필립 파렐리는 평균 육십육 일을 꾸준히 행동해야 결심이 습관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십일 일이든 육십육 일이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선 시작하는 것입니다. 단, 아주 작고 명확한 계획으로 시작하세요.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책 읽기라는 거대한 목표를 세웠다면 행동 계획은 다섯 시에 알람이 울리면 발을 침대에서 바닥으로 내려놓기라는 식의 작고 명확한 것이 좋습니다. 발을 침대 아래로 내려놓는 순간 잘했다, 홍길동을 외치면 행동 의지는 더욱 불타오를 겁니다. 너무 사소해서 하찮게 느껴질 정도의 작은 반복이 가져다주는 힘은 막강하니까요. 결심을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했다면 이제 지루함을 극복할 단계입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저자 제임스 클리어는 성공의 가장 큰 위협이 실패가 아니라 지루함이라고 합니다. 행동을 간신히 시작해서 꾸준히 하고 있다가도 어느 순간 갑자기 관두고 싶었던 적 있나요? 예컨대 헬스장에 갔는데 갑자기 운동을 끝까지 하고 싶지 않거나 호기롭게 새로운 업무를 시작했지만 문득 포기하고 싶은 그런 순간 말이죠. 습관이 일상이 되면 흥미가 점점 떨어지는데 그럴 때조차도 계속해 나가는 것이 성공의 치트키입니다. 새해를 맞이해 여러분은 무엇을 결심했는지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아주 작고 사소한 습관부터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당장은 크게 달라지지 않아도 매일 한 걸음 내딛는 힘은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테니까요.